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지회 창립식이 십이월 칠일 아름다운 뷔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창립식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조합장 김은표 회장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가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자, 함성! 다시 함성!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지회 창립기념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초대로 인천시지회 김은미 회장님께서 회장으로 되시는 날입니다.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바쁘시지만 이렇게 축하해주러 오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립식 공연, 그리고 박서진패 숏 경연 콘테스트가 있고요. 삼 부는 뒤풀이 경연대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부는 플래시몹, 마지막 엔딩이 있겠네요. 어, 그리고 어, 이 부 창립식 공연 때 어, 순서가 약간 변동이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지회 창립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네 분께서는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애국가 및 바로 애국가 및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은 행사 진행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부강노인대학 장성훈 회장 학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술인협회 신영자 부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네, 사랑의 박수 주세요. 네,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조승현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네, 뜨거운 함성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역시 홈그라운드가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배성규 대표님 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모니 임재선 회장님 오셨습니다. 아, 저기 중간에 계시나요? 네, 중간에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이오덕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저 중간에서 네, 멋진 신사분이 오셨네요. 다음 가대현 의장님 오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한윤희 조직국장님 오셨습니다. 네, 아이고 미인입니다. 네. 자, 김상국 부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순래 부장님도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사단법인 아랑고고장구 인천지회 김은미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지회 회장 김은미입니다. 또 박수 또 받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오늘 이렇게 저희 이 창립식에 음, 소중한 시간들을 내주셔서 내방해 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저는 원래 한국무용학과를 전공했어요. 여섯 살부터 대학교까지. 그래서 무용학, 어, 한국무용가 후전 강사로 활동을 했는데, 어, 제가 가는 길은 따로 있었어요. 제가 가는 길은 어느? 어느 길? 고고장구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음, 만들어졌고, 저의 음, 남은 이제 여생, 저도 이제 중반이 훨씬 넘어 육 학년이 좀 넘었어요. 근데 이제 남은 여생은 우리 명품 아랑고고 장구와 함께 널리 널리 자, 봉사도 많이 하고 불우이웃도 돕고 재능 기부도 하면서 우리 명품 아랑고고 장구를 정말 널리 널리 보급시키고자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음, 지혜로서 음, 인천의 모든 불우이웃들, 중증장애인, 한부모 내가족, 그 애도 모르는 불우한 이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저 원래 푸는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자, 저는 술도 참 좋아해요. 맥주도. 근데 이제 맥주값 줄이고 후원금 받으면 자, 불우이웃 돕기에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웃으세요.
네.
이럴 때 웃는 거예요. 그럼. <laughs> 자, 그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다니까 지금부터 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최민수 기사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에 제가 인천, 원래 서울에 살았는데 제가 인천에 이사 와서 정말 부도를 딱 맞아가지고 돈 삼백만 원 가지고 인천에 들어왔었어요. 음, 신랑이 이제 부도를 맞아서. 그런데 여기 와서 부평에 와서 제일 먼저 아는 단체가, 제가 봉사를 하면서 접한 단체가 부강노인대학이었어요. 부강교회 음, 같은 소속이신 저 우리 부강노인대학의 풍물학과 교수로서 제가 처음으로 봉사의 길을 접했어요. 그래서 부강노인대학에서 그 봉사란 게 어떤 게 진정한 봉사인지를 정말 깊이 깊이 많이 많이 배우고 오 년간 봉사를 해왔고, 그 덕분에 또 이런, 이런 자리까지도 왔어요. 근데 또 내가 선택한 길이 또 고고장구를, 명품 우리 아랑고고장구를 선택을 하다 보니 우리 진흥원 우리 조승현 대표님, 또 우리 배성규 회장님, 우리 또 최민수 이사님, 여러 우리 진흥원 이사진 여러분들과 또 우리 각국의 한 칠십 개가 되는 지회 지부장님들의 후원 아래 이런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지니 우리 아랑고고 장구들 식구들 정말 화이팅이에요. 자, 선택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명품 아랑고고 장구 구호 한번 외치면서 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랑고고 장구 좋아 좋아 한번 구호 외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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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가 최고야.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명, 세, 인. 명, 명은 명품 한국 고고장구를 세, 세계적인 장르로 발전시키는데 인, 인천지회가 앞장서겠다 라는 그 뜻이었습니다. 그렇죠, 회장님? 네, 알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승현 대표님께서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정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형형색색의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 정말, 야, 오늘 이 행사가 끝날 때까지 눈을 한시도 떼지 못할 정도. 네, 그 정도의 어, 멋진 모습들을 하고 우리 인천광역시 지회 창립 겸 페스티벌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각 지회 지부 그리고 또 우리 어, 회원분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대표해서 감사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전에 우리 인천 지회장님 김은미 지회장님의 그 풍물악단 예, 입장식이 있었고, 그리고 또 그에 이어서 어, 월드컵이라는 송으로 공으로 여러분들께 첫 선을 보여주셨어요. 이게 바로 고고장구입니다. 예, 보는 내내 가슴이 왜 이렇게 울컥울컥하고, 야, 어느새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정립시킨 이런 장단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감동스러웠어요. 예. 그리고 또 우리 김은미 지회장님이 평소에도 아름다웠지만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에 오늘 또 한 번 놀랬고요. 말씀도 어쩜 이렇게 잘하시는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김은미 인천 지회장님께서는 어, 한국무용을 전공하셨죠. 그래서 장구 칠 때 유독 춤 사이가 상당히 이뻐요. 예, 우리 한국의 고유의 미는 어디에 있어? 어깨에 있답니다. 자, 어깨 춤 사이가 상당히 이뻐. 우리 인천 지회장 김은미 회장님 다시 한번 오늘 창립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자, 우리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자, 오늘 어, 지회 창립으로는요, 세 번째입니다. 지회 창립으로는 우리 대구 지회를 출발해서, 그리고 서울 남부 지회, 그리고 이어서 오늘 인천 광역시 지회가 탄생을 했습니다. 우리 인천 지회장님 정말 퍼주는 걸 좋아하죠. 많은 분들께 아낌없이 줍니다. 줄 때는 빨개 벗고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빨개 벗고 줄 때 받으세요. 아울러 소외된 계층에 찾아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공을 쌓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 김은미 지회장님의 그런 어, 덕을 풀고, 그리고 전생에 음, 많은 이제 뭐랄까 뭐라고 하는 거죠? 그게 전생에 업보가 많았었나? 이제 푸는 것 같아. <laughs> 네. 자, 이런 우리 지회장님의 어, 그런 마음 씀씀이가 굉장히 크고 많은 분들에게 많이 나눠주고 베풀고 있는데, 자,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인천 지회가 좀 더, 좀 더 우리 아랑고고장구의 그런 최고의 명소가 돼서 많은 분들께 사랑을 주고 희망을 주고 나눔을 나눠주는, 자, 그런 인천시 광역시 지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어려운 시간 내주신 우리 내빈분들 그리고 우리 어, 회원분들, 이 행사 끝날 때까지 아낌없는 열정과 에너지를, 자, 우리 인천 지회의 첫 출발을 하는 의미에서 아낌없이 뿌려주시면 아주 아주 감사드리고 고맙겠습니다. 자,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수여자는 아랑고고 진흥원 조승현 대표님께서 해주시고요. 임명자는 김은미 인천지회장님입니다. 임명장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지회장 김은미. 위 사람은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지회장으로 임명함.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대표이사 조승현. 참고로 칠월 십이일 날 다음은 추대패 추대패를 전달하겠습니다. 추대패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지회장 김은미. 이 사람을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지회장으로 추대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한국고고장구진흥원 대표이사 조승현.
아, 잠시요. 조금 아까 우리 어 네네 우리 아랑고고장구 전국 페스티벌 할 때 인천지회 김은미 어, 지회장님네 회원분들이 어, 은상을 받았었어요. 은상. 그 당시는 퍼포먼스가 너무 좋았고 창작이 너무 좋았기에 상을 드렸었어요. 어, 다는 조금 부족했었죠. 신생이었으니까. 오늘 보니까요, 제가 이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너무너무 시원하게 어쩜 이렇게 잘 쳤는지.
아, 이건 제가 주워드리겠습니다.
네, 야, 멋있었어요. 여러분들 월드컵 아까 멋있지 않았어요? 네. 아주 가슴이 뻥뻥 뚫릴 정도로 우리 회원분들 실력이 너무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배성규 회장님께 또 김은미 회장님께서 꽃다발을 걸어주.
인천시 지회 어, 김은미 시장님 대신 전합니다. 창립식 진심으로 축하드린답니다.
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앞에 좀 일찍 와서 보니까 사진들도 많이 찍으시는데 아주 멋지게들 그 준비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전국에서 열네 군데에서 오늘 그 경연팀이 참석하신 것 같은데 다들 오늘 흥겹게 준비 많이 하셨죠? 예, 우리 김은미 지회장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해서 소중한 자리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창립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한국고고장구진흥원이 갖고 있는 정말 독특한 우리의 전통의 그 가락과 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잘 발현될 수 있도록 지역에서도 오늘 창립을 계기로 해서 열심히 저희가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흥겹고 뜻깊은 밤 보내시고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국회의원님께서 축사를 멋지게 해드리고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신은호 인천시의원님께서 축사를 해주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고고장구 인천 아랑 어, 창립 및 오늘 페스티벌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새로 취임하신 우리 김은미 회장님, 정말 삼백만 인천 시민과 함께 축하드리고요. 멀리서 먼 길마다 안타깝고 이곳까지 찾아오신 조승현 대표님을 비롯한 동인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부강노인대학 평소 존경하신 우리 장성훈 학장님 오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멋진 가락, 멋진 재능, 또 멋진 예술 힘차게 응원하고, 특별히 우리 김은미 회장님이 우리 부평구 출신입니다. 저도 그래서 달려왔습니다. 부평구 출신입니다. 늘 응원하고 삼백만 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우리 신은호 시의원님께서는 멋지십니다. 짧고 굵게 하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부강노인대학 장성훈 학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강노인대학 학장 장성훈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지회 어, 김은미 회장과 더불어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창립식을 성대하게 이렇게 거행하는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 어, 더욱더 발전하시기를 기원하면서 특별히 우리 김은미 어, 회장님이 저희 부강노인대학의 교수로 계시면서도 굉장히 극성스럽고 어, 열정적으로 어, 이 풍물학과를 잘 이끌어 주셨는데 어, 이렇게 큰 결실을 맺어서 인천광역시 지회의 회장님으로 이렇게 취임하시고 발전해가는 모습이 너무나 감격스럽고 아주 아, 앞으로의 그 기대가 더욱 커지, 커지고 그렇게 에, 예, 지역사회 발전과 문화예술에 더욱더 큰 기여를 하시리라 이렇게 기대하면서 어, 축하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술협회 신영자 부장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엄민쌤 축하해요. 우리 엄민쌤처럼 어, 전통을 바탕으로 해서 창작을 할 수 있는 그 길로 갈 수 있는 게 쉽지 않아요. 어, 전통을 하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어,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는데도 그 길을 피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엄민 스님처럼 이렇게 가슴에 눈물도 있고 기쁨도 있고 사랑도 있기 때문에 이런 길을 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좋은 선생님을 두셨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발전이 있을 줄 믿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순서는 감사패 및 공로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어, 수여자는 김은미 인천 지장님께서 수여를 하겠습니다. 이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대표 조승현. 귀하께서는 탁월한 지도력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인천지회가 있기까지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공적을 기리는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 지회장 김은미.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이사 김다록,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인천지회 창립을 위해 열정과 정성을 다하신 그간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 지회장 김은미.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든 분께 부탁드리고, 네, 사진 촬영하시고 그러시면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공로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아, 또 두 분이 어, 계시네요. 두 분, 정명순, 이재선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공로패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 지회 일기생 정명순, 귀하께서는 일 년간 인천지회 발전을 위해 책임감과 탁월한 능력으로 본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인천광역시 지회장 김은미. 할 때는 전국 지부장님도 다 나오시길 바랍니다. 네, 준비하셨다가 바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케이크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케이크 커팅 해주세요. 자, 커팅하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샴페인도 건배도 있습니다. 네. 네, 옆에, 옆에 분 손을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네, 사랑의 한국아랑고고 인천지회 창립식 케이크 커팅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다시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또, 네, 또 샴페인 또 건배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승현 대표님과 김은미 어, 지장님께서 건배 한번 같이 건배, 우리 다들 지회 지부 회원님께서도 다 같이 함께 건배하시면 건배로 해서 큰 목소리를 화답해 주시길 바랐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건배만 하세요. 따라 하겠습니다. 네.